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곰자입니다. 오늘은 충남 부여에 있는 맛있는 냉면집에 왔습니다. 여기 냉면이 되게 독특하대요. 그래서 냉면 먹으러 왔고요. 냉면 먹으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점심에는 콩국수 먹고 저녁에는 냉면 먹고 오늘은 면면데이, 면면.
면면.
여기가 허영만의 식객에 나와서 유명해진 곳이라고 합니다. 동네 분들이 조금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부여라는 데는 이름만 들어봤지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으니까.
음.
아, 네.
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향이 진짜 좋다.
와, 야, 진짜 비주얼 예술이다.
오, 파를, 파를 아까 여기,
불고기 간을 먼저 보시고요.
예.
간이 좀 세다 싶으시면 밑에 육수 쪽을 내려서 같이 희석해서 섞어 드시면 되거든요.
아, 네.
네.
밑에 육수는 수저로 떠 드셔도 되고 양념하고 어우러지면 밥에 비벼 드셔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한번 맛을 보세요.
네. 아, 이거 당근도 너무 예쁘게 썰려 있다.
어, 어.
우와, 냄새 죽인다. 음.
자, 육수는 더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네.
네. 이제 알겠어.
양파 단맛이 엄, 기본으로 고기에 배어 있어가지고 엄청 달달한데 그렇다고 무진장 달지만도 않아. 음. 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나도 처음 먹어보는 불고기 맛이다.
우와. 이게 비주얼이 살짝 저한테는 짭, 짭조름하고 해가지고 어, 이 아까 사골 육수에다가 내려서 먹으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바로 내린 거야.
그래서 사골 <laughs> 육수에다가 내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음,
이제 이렇게 천천히 먹으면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여기 미나리 무침이 나왔는데 향기가 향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음, 맛있어.
음.
와, 여기다가 돼지고기 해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난 이걸로만도 비벼 먹겠는데? 한 그릇 뚝딱?
음. 이게 활어 몇 점 있으면 같이 넣고 무쳐도 맛있겠고, 초무침 같이.
아, 음, 진짜 맛있는 초무침 맛이에요.
그지? 회초무침. 음.
음, 이 사골 국물이 약간 부드럽게 저걸 해주네.
이 생간을 중화를 좀 시켜주고.
짭조름한 맛을. 음, 그냥, 그냥 불고기보다 국물이 부드럽고 진합니다. 부드러운 게 특징인 것 같아요. 맛있다, 불고기. 이건 소불고기잖아.
네. 찌개가 막장이야.
아허. 강원도식
응.
새카만 막장.
음흠.
음. 사장님이 강원도 분이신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전 배가 전혀 안 고픈 상태입니다. 근데도 엄청나게 맛있어요. <laughs>
음.
진짜 부드럽다. 여기 불고기 맛집이네, 불고기 맛집.
음.
고춧가루랑 초장 쓰시는 거 보면 전라도 분이신 것 같고, 국을 먹어보면 강원도 분이신 것 같고. 신기하네. 이 초장, 초무침 무침은 완전 딱 그 어렸을 때부터 먹던 딱 그 맛인데.
음흠.
음, 맛있다. 이거랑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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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먹어봐.
음. 달고 시고.
맞아. 새콤달콤한 맛이 이 간을 딱 잡아줘. 진짜 맛있다. 우와.
밥이랑
밥이랑 불고기랑 미나리랑.
와, 이런 육수가 뽀얀 냉면 처음 봐.
국물 한번 기미해 보시지요.
어메이징. 호호호호. 응. 사골 국물이라고 했잖아. 근데 동치미 국물이 섞인 것 같아.
음,
그래가지고 새콤달콤하고 되게 신기한 독특한 맛이 하나 나는데? 신맛에서 되게 독특한 신맛이 나는데?
신기하다.
그지?
어.
처음, 처음 맛보는 비주얼이야. 딱 오이하고 무, 무절임.
냉면.
칡냉면이네, 칡냉면.
아, 그래서 잘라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내가 볼 땐 식초 안 넣어도 되고 겨자도 날, 넣을 필요 없어.
어. 산미가 충분히 넉넉해서, 어, 안 넣어줘도 될 것 같고.
충분히 산미가 어.
신기한 맛이네.
음. 특이하다.
응. 면도 진짜 부드러워.
응.
나는 한우 사골 국물의 냉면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조금 묵직하고 어 약간의 그 기름진 맛이 있을 줄 알았는데 고소하고 그런 건 전혀 없고 그냥 동치미 냉면?
느끼하고 좋아하고. 응. 응.
근데 좀 부드러운?
부드럽고 동치미 맛이 생각보다 강하게 느껴지면서 근데 또 이게 뭔가 프레시한 맛이 나네.
음, 음, 음. 그 시- 독특한 향이 나는데 이 독특한 향이 뭔지 모르겠네.
음. 꼭 뭐 배나 사과 같은 걸 갈아 넣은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의 과일 맛 같은 그런 맛이 올라오는 거야.
음, 음. 맞아. 맞아. 신기하네.
음, 약간은 약간 보는 거랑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다른 맛이 나오는 거야.
새콤하고 달짝지근한데 부드러워.
음,
계란이 계란으로도 들어가고 계란 지단으로도 들어간 이유를 알겠어.
음,
약간 계란 지단이 씹히니까 더 고소해.
음.
냉면이 고소해.
그 고소함을 배가시키려고 계란 지단을 채를 썰어서 고명으로 올렸다.
음, 음,
삶은 계란도 포기할 수 없었고.
음.
<laughs> 그런 거죠?
맞아. 먹어봐.
이거 드실래요?
난 이 상추에 불고기의 미나리 조합을 놓칠 수 없어. 한 입에 들어갈 수 있겠지?
음.
드라큘라가 됐습니다. 곰자 드라큘라.
약간 그냥 가벼운 냉면이 아니라 뭔가 보양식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음.
불고기가 맛있네. 아니, 세 번째나 네 번째나 연속으로 파불고기만 먹고 있어.
음. 근데 그 세 개의 파불고기가 개성이 다 너무 강해.
다 달라. 어,
하나는 진짜 정통이었고, 우리가 이천에서 먹은 건 완전 정통이지.
맞아. 불, 불고기 들어, 아니, 당면 들어있는.
어, 정통. 그 다음 거는 파불고기인데 빨간 양념이었잖아.
응, 맞아. 근데 그거는 돼지.
이건 또 까만 양념의 소.
맞아. 이거랑 미나리의 조합이 진짜 끝장나네. 음, 미나리 진짜 부드럽다.
음.
아삭아삭한 게 그냥 좋은 미나리를 쓰나 봐.
연한 미나리.
양념이 진짜 너무 맛있어. 음. 냉면은 저희 남편이 완봉. 상추 두 장에다가 불고기 넣고 미나리를 넣어. 그러고 야무지게 싸먹는 거지. 주신 반찬에 비해 우리가 너무 안 먹었나?
아. 음.
반찬이 너무 넉넉하게 주셔가지고
음.
맛있지? 달달한 불고기랑 매콤 새콤한 미나리랑 궁합이 아주 너무 좋아.
새콤한 미나리 쌈장이 필요 없고.
맞아. 쌈장이 필요 없어, 진짜.
여보가 막쌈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오늘은 충북 부여에 있는 삼정식당에서 맛있게 저녁 먹고 돌아갑니다. 여기 불고기가 정말 맛있어요. 불고기 육수가 사골인데 엄청 부드럽고 간이 좀 세서 밥 한 공기가 진짜 뚝딱 들어가는 맛이고요. 미나리 무침이랑 쌈 싸 드시면 진짜 밥 두 공기는 먹습니다. 뚝딱뚝딱. 그리고 여기 냉면이 참 독특한데요. 사골 육수랑 동치미를 섞은 것 같은 그런 육수 맛이 나는 냉면인데 면도 부드럽고 계란 지단이 들어가 있는 게 참 독특하고 신기했어요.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돌아가고요. 다음에 또 재밌고 맛있는 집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